최근 화제가 됐던 잼버리 케이팝 슈퍼 라이브 콘서트 무대에 선 아이돌들이 받는 출연료가 알려지자 이목을 끌었다. 지난 십 일 전직 아이돌 트레이너 출신 유튜버 인지웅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잼버리 돌려막기, 케이팝 업계가 분노하는 이유라는 영상을 게재했다. 먼저 인지웅은 케이팝으로 똥을 치우고 있다는 부분을 이야기해 보려 한다며 잼버리 사태에 대한 말을 꺼냈다. 이어 저에게 케이팝 업계분들 연락이 많이 왔는데 심지어 삼 대 기획사 전 대표님까지도 저랑 이야기하면서 잼버리 이거 진짜 문제 있다고 말하면서 언지를 줬다고 말했다. 인지웅은 이천이십삼 잼버리 케이팝 슈퍼 라이브 라인업에 대해 공권력의 힘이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다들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다. 분명 스케줄 있는 팀들 있었는데 그 아이돌들 스케줄 취소하고 지금 잼버리 나온 거다 말하면서 어떤 아이돌은 한 달 중에 유일하게 하루 이틀 쉬는 날일 수도 있다 라고 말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또한 회사들도 잼버리 사태에 불려 나오는 거다. 콘서트를 삼 일 만에 준비하라는 게 말이 되냐며 아이돌들이 잼버리에 불려나가면서 직원들도 강제 야근을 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인지웅은 안 도와주면 세무조사 시즌에 큰일 난다고 압박주고 앉아있고 반쯤 협박이 아닐 수가 없다라면서 국가가 똥 싸고 기업과 국민이 치우고 있다는 거다 라고 주장했다. 또한 인지웅은 기사에서는 아이돌들이 자발적으로 잼버리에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회사들이 자발적으로 내보내겠냐? 고 말하면서 마마무 솔라도 국가의 부름으로 간다고 좋게 얘기하고 있던데 팬미팅 취소하고 불려나가고 있는 것이라고 밝혔다. 끝으로 인지웅은 유튜브 댓글창을 통해서도 폭로를 이어갔다. 인지웅은 엔터들에 좀 알아봤는데 아이돌들 잼버리 콘서트 출연료를 아직 이야기도 안 됐다고 한다면서 출연료도 모르고 공연하는 아이돌 살면서 본 적이 없다고 말해 충격을 자아냈다. 이 영상을 접한 누리꾼들은 우리가 일본 도쿄올림픽을 신나게 까고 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일본과 다름이 없었다고 깨달았다. 뭐라고 할 말이 없다. 이십일 세기에 잼버리 하나 제대로 개최 관리도 못하는 나라. 일반 중소기업 야유회 한번 갈 때도 한 달 전부터 돌발 상황 대비해서 플랜 짜놓고 준비하는데 도서관에서 책 대출하듯 노래방에서 노래 선곡하듯 가수들도 바로 춤이랑 노래가 나온다는 생각 자체가 예술을 얼마나 무시하고 있는지에 대한 방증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심지어 오백억 하이브 줬으면 지금보다 더 화끈한 잼버리 콘서트 만들었을 거라는 의견이 가장 많은 호응을 이끌어내서 현재 잼버리 조직위원회가 얼마나 무능한지를 보여주었다. 당초 팔월 육일 새만금 야영장에서 개최될 예정이었던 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스카우트 잼버리 공식 일정의 마지막인 케이팝 슈퍼 라이브 콘서트는 제육 호 태풍 카눈의 한반도 북상이 예고되면서 전주 월드컵 경기장으로 장소와 팔월 십일일로 날짜가 변경되었으며 이후 태풍의 여파로 장소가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으로 변경된 후 진행됐다. 일각에서는 방탄소년단의 출연을 강요하면서 하이브가 억지로 포토카드를 기부하고 뉴진스를 출연시키는 것으로 합의한 것이라는 주장이 나왔다. 아이브 또한 출연 결정 당일 금융감독원이 아이브 소속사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의 최대 주주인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모기업 카카오 김범수 창업자의 사무실을 압수수색을 하면서 사실상 무언의 압력을 넣은 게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됐다. 한편 이날 공연에는 엔시티 드림, 아이브, 뉴진스, 있지, 더보이즈, 마마무, 몬스타엑스, 셔누, 형원, 강다니엘, 권은비 등 케이팝 아티스트들이 무대를 빛내주었다.
이제 잼버리도 끝났는데 감사원에서 말만 감사하지 말고 진짜 제대로 털어서 책임 소재 가려야 한다고 생각한다. 끝.